강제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한국의 섬은 해외 섬들보다 더 멀게 느낄까 입니다.
사람들이 섬을 멀게 느낀다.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뭐 남한에만 섬이 한 사천여 개가 되고 북한에가 한 또 천삼백 개 정도 되니까 남북을 합치면 오천 개가 넘는 섬이 있는 섬나라예요. 그래서 일본만큼이나 섬이 많은 섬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큰 섬들, 뭐 진도니 거제도니 이런 섬들 외에 작은 섬들 이름을 아는 것이 일반 국민들이 뭐 열 개, 스무 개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존재 자체를 모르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들은 우리 섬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직접 물어봤습니다.
제주도, 제부도, 그리고 울릉도.
제주도, 그리고 연평도, 백령도.
뭐 되게 작은 섬까지 하면은 한 수백, 수천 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한 오십 개 있지 않을까요?
천 개?
한 오십 개 이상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한 이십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다수의 시민들은 우리 섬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상황. 섬에 대한 무관심은 비단 일반 시민들뿐만이 아닙니다. 한국통계연감에는 우리나라의 섬이 삼천백칠십 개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행정자치부, 해양수산부, 국토교통부 등 섬의 개수는 정부 기관마다 다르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섬은 헌법 제삼 조에 규정되어 있는 우리 영토입니다. 하지만 국민들도 정부도 섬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섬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은 정부 정책하고도 문제가 있고 섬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힘듭니다. 접근성도 굉장히 안 좋고요. 아직도 하루에 한 번밖에 배가 안 다니는 섬들이 많습니다. 어, 역사적으로도 그 근원이 있습니다. 섬하면 떠오르는 것이 근래까지만 해도 뭐 유배지, 오진악도, 굉장히 고립된 곳, 폐쇄적인 곳, 뭐 이런 이미지가 우선적으로 떠오르거든요.
왜 그런 인식들이 생겨났을까요?
많은 섬을 다녀보면은 선사시대 때 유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선사시대부터 섬에 사람이 살았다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뭐 백제도 해양왕국이었다고 하고, 신라 같은 경우 청해진을 중심으로 한 그 해상 세력들이 있었고, 고려도 세계적으로 유래가 드문 해양왕국이었고, 그래서 과거에는 섬과 바다를 아유 우리가 자유롭게 오고 가면서 섬을 무대로 혹은 뭐 바다를 무대로 해외 다른 나라와도 교류를 하고 교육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섬이나 바다를 아주 가깝게 이렇게 느끼고 살았어요. 그래서 고려시대 같은 경우 선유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군산 앞바다에. 개경에서 선유도까지면 지금으로 봐도 굉장히 먼 거리잖아요. 근데 선유도에 행궁이 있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왕들까지도 섬을 자유롭게 오고 가고 했었다는 얘기지. 그만큼 가까웠던 육지와 섬의 구분이 없을 정도 가까웠고 바다를 고속도로처럼 이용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랬던 것이 고려 말부터 시작돼서 조선시대 본격화된 공도정책 때문입니다. 공도정책이라는 건 섬, 그야말로 섬을 비우는 정책인 거죠. 섬을 무인도로 만드는 정책인 거죠. 이제 공도정책은 이제 조선의 공도정책과 고려 말의 공도정책은 좀 차이가 있는데, 고려 말부터 시작된 공도정책은 이제 삼별초의 난과 관계가 있습니다. 진도에다가 삼별초 왕국을 만들었는데, 그때 삼별초 왕국이 대부분의 서남해 섬, 서남해안의 섬들을 다 자기 세력권으로 끌어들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삼별초가 여몽연합군에 의해서 진압이 되고 나서는 삼별초의 강역에 있었던 섬들을 사람들이 못 살게 하는 공도정책을 실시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낸 명분은 이제 당시 고려 말부터 등장하기 시작한 왜구들로부터 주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다, 이런 명분을 썼는데, 사실은 그 이유보다는 삼별초 난 때 삼별초군과 연합을 해서 고려정부와 대항했었던 서남해 섬들의 해상 세력들이 있었거든요. 그 해상 세력들의 뿌리를 뽑기 위해서 육지로 보내버린 거죠. 그래서 심지어 진도같이 큰 섬, 근 구십 년 가까이 진도가 비어져 있었던 거죠. 그렇게 했던 게 이제 고려의 공도정책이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조선시대에 들어와서는 공도정책을 심화시켰던 원인 중에 하나는 대륙에서 이제 그 왕조 교체죠. 명나라로 넘어가면서 명나라 역시도 굉장히 해상 세력들 때문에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도 굉장히 골머리를 썩이고 있었어요. 아예 해상 활동 못하게 해상 봉쇄 정책을 쓴 거죠. 그게 이제 해금 정책이죠. 그런 명나라의 해, 그 해금 정책의 영향을 그대로 도입을 했었고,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조선의 군사력이 그 많은 섬들을 관리할 정도로 군사력이나 행정력도 부족했고, 그러다 보니까 조선은 쉽게 손쉬운 방법을 택했던 거죠. 섬들을 아예 비워버리는 것.
조선 초 시행된 공도정책. 울릉도에는 이와 관련된 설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때는 조선 태종, 안무사 김인후는 울릉도를 공도로 만들라는 명을 받고 섬을 찾았습니다. 주민들과 섬을 떠나기 하루 전, 김인후는 기이한 꿈을 꾸는데요. 해신이 나타나 동남 동녀를 섬에 남겨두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김인후는 그저 이상한 꿈이라고 여기고 주민들과 함께 울릉도를 떠나려 했는데요. 파도가 시간이 흐를수록 심해져 출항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어젯밤에 이상한 꿈이 생각난 김인후는 아이들을 내리게 했는데요. 그러자 거짓말처럼 잔잔해진 바다. 안무사 일행은 황급히 배를 출범해 울릉도를 떠났습니다. 동남 동녀는 울릉도에 남겨진 채 멀어지는 배를 바라만 봐야 했죠. 그리고 팔 년 후 김인후는 임금의 명을 받고 울릉도를 다시 찾게 됩니다. 그리고 백사장에서 껴안은 형상을 한 백골 두 구를 발견합니다. 김인후는 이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 성화신당을 짓고 매년 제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비슷한 내용의 설화는 욕지도, 사량도 등 다른 섬에서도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언제부터 사람들이 섬으로 돌아오게 되었을까요?
섬으로 사, 사람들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한 거는 이제 임진왜란 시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대부분이. 근데 섬을 제일 먼저 들어왔던 조상들 입도조라고 하는데 그들이 대부분 임진왜란 무렵에 들어온 분들이에요. 조선 초기만 해서도 공도 정책을 강경하게 시행을 했어요. 공도 정책을 어기고 섬에 들어가서 숨어 살거나 그러면은 토벌대를 보내가지고 그들을 육지로 압송을 해서 주동자급은 사형을 시키고 나머지는 다 관노비로 보낼 정도로 반역죄에 해당하는 그렇게 다스렸었는데, 그때는 이제 행정력이 미치고 그러니까 그랬지만 전쟁이 일어나고 하니까 뭐 임금도 피난을 갈 정도인데 뭐 행정력이 미치겠습니까? 그리고 또 육지 살던 사람들도 안전한 곳을 찾아서 피난을 가게 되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섬으로 사람들이 들어가 살기 시작한 거죠. 근데 그게 모든 섬이 그 무렵에 주민들이 다시 사람살이가 시작된 건 아닙니다. 일본과 가까운 지역의 섬들 같은 경우는 천팔백 년대 후반까지도 공도였어요. 그런 대표적인 섬들이 울릉도, 욕지도라든가 두미도라든가 여수의 금오, 금오도 같은 섬들은 천팔백 년대 후반까지도 공도로 묶여 있었고 주민들 거주가 금지됐었죠.
우리나라에서 스물한 번째로 큰 섬, 전남 여수 금오도. 이곳은 불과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사람이 살지 않는 공도였습니다. 고종 때가 되어서야 겨우 사람의 거주가 허락이 되었죠. 당시 관의 포수였던 박 씨와 그의 아들 셋이 금오도의 첫 입도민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자란 소나무로 옛날 그 궁궐을 짓는다든가 임금님 관을 짠다든가 이런 용도로 사용해서 사람을 못 들어오게 하고 소나무만 음, 이렇게 그래서 키웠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팔십오 년에 그 봉산 해제가 되면서 그때 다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 들어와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한참 인구가 많을 때는 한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그때는 한 만 팔천 명까지 됐는데요. 그 이후로 점차 줄어들다가 지금은 삼천백 명입니다, 인구가.
금오도 최초의 개척마을인 두포엔 입도를 기리기 위한 비석이 세워져 있는데요.
이 금오도 땅에 맨 처음에 발을 디딘 사람이 발을 디딘 곳이 이곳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초포예요. 초포. 두포가 아니고 초포. 원래는 척계고 그러고 옛날 이름이 사람이 맨 먼저 들어왔대요. 여기 금오도 내에서 이, 이 부락이라.
이런 섬은 비단 금오도뿐만이 아닙니다. 많은 섬에서 공도정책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공도정책은 섬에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
공도정책이 풀리고 나서도 정부에서 이제 섬에 들어가더라고 세수 확보를 위해서 들어가 사는 것을 묵인하기도 하고 하면서 그때 섬으로 들어갔던 사람이 주로 어떤 사람들이 들어갔겠어요? 육지에서 먹고 살기 어려운 사람들이 들어갔겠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 들어갔을 것이고, 또 하나는 육지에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숨어 살 만한 곳 섬 같은 데가 적당하겠죠. 그런 사람들, 또 행정력이 미치는 섬들은 또 유배지로 사용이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유배지는 어떤 겁니까? 그건 감옥이잖아요. 유배 죄인들이 들어가 살던 곳이니까. 섬은 어떻겠습니까? 육지 사람들한테 인식이. 그냥 사람 살 곳이 아닌 거죠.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사람이 살 만한 곳이 아니라 그런 없는 사람들 혹은 뭐 범죄자들, 유배객들, 이들이나 사는 곳이다. 이런 인식이 뼛속 깊이 각인이 된 거죠.